아쿠아즈님 한번 외쳐주시죠.
예. 아, 그러면 시작 버튼을 눌러 주세요.
체크가 들어가고. 자, 이 세트 너 나와 라인 지금 결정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브금의 이슈가 좀 있기는 한데 인터넷 상태가 좀 안 좋은가 봐요, 여러분. 도잼 빠빠빠빠빠 <laughs> 빠빠빠.
네, 도전.
<laughs> 오케이. 자, 다시 이제 음악 나오네요.
원딜, 원딜 정글, 원딜 정글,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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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살아남았고.
하면서 어. 어, 일단 원딜이 둘 정도 지금 살아있거든요. top과 mid 전부 다 넉다운 됐고요. 정글과 이거 사실상 원딜 확정이라고 좀 봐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언젠가는 이게 이슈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이거 원딜이 살아났나요? 이러면?
아, 이게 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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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이 나왔습니다.
잠시, 잠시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네, 원딜이 나왔고요. 시즌 이 점 오 서머컵 저티어전 결승전 두 번째 세트 넘어가는 원딜로 원딜 블라인드 카드는 영웅의 애쉬 징크스 시비르 그리고 주아의 직스멜 바루스입니다. 어, 이게 바루스의 티어가 높은데 바루스 너 나와!
할 것 같았어요. 느낌상.
홍주아 바루스 나와! 걔 징크스 너 나와! 홍주아 징크스! 홍주아가 부릅니다! 영웅의 징크스 너 나와! 징크스 너 나와! 자, 룰루를 밴해주면서 출발합니다. 아무래도 징크스를 픽했었으니까 이제 파트너인 룰루를 밴해주면서 캐리력을 낮춰주고 또 세라핀까지 닫아주면서 징크스 케어를 하지 마라, 이 급으로 이제 가는 거죠. 심지어 이제 본인들이 갈리오까지 쓰면서 미네뀨 선수의 챔프 폭이 조금 불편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아, 녹턴 불 끄고 블리츠 끌고 바루스 묶고 이 징크스 카르마 진짜 bottom 제대로 공략하겠다 이거거든요. 어? 혀니일세 선수가 오리아나를 쓰는 거네요? 어?
어,
아, 여기 팀은 챔피언을 좀 잡을 수가 없어요. 아, 핫도그 나피리. 나피리 유저는 다 저거 쓰더라고요.
또그 나피리.
두 번째 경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욕심을 너무 냈죠, 저거. 안 해, 안 내도 되는 거를. 어, 근데 그러면서 어, 미드!
오리아나가 이- 이러면서 나피리가 선취점.
와! 결국 스웨인이 살짝 드리블 했던 턴에 나피리가 미드에서 오리아나 먹으면서 성장으로 확산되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용, 이거 용을 어 일부러 용을
아, 이게 근데 나피리 두 번째 궁이 끝났기 때문에 아마 드래곤은 주자라는 콜을 한 것 같아요.
나피리가 또 두꺼비 먹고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와, 이거 나피리가 두꺼비 먹으면서 올라와가지고 또 김초밥 선수 유치하키면서 무빙으로 피하고 녹턴 이러고 궁극기 쓰고
무빙으로 녹턴이 아직
다음 스킬. 아, 잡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야, 김초밥 선수 무빙이 미쳤네요.
녹턴이 아직 오렙이에요. 음. 이긴 했어요.
아, 다시 풀렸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거 정글 쪽에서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풀리자마자, 어!
이거 풀리자마자 아니 그니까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나피리가!
근데 이거 아까부터 싸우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고, 이게 렉이 이게 좀 많이 걸리는데, 어,
아까부터 블리츠가 렉이 이러면 제가 보기에는 나피리가 죽지 않고 살아갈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이거.
예, 맞습니다. 이게 결국 나피리가 살아나가면서 효재 선수까지, 어, 그래서 사이온이, 그래서 사이온이, 아이씨, 배치기로 죽여버렸어요.
그러면서 더블 킬까지. 근데 이거 아 사이온이 배치기로
아마 넘어오면 강타 싸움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강타 뺏기면서 엔도 선수가, 어, 여기서 바로 궁극기까지 연계되면 이거 전부 다 다섯 명 모임 블루 쪽에서도 이거 너무나도 이거 이거든요?
강타 싸움, 강타 싸움 레드.
이거 영웅 선수 여기에서 죽는 거 너무 큰데요!
아, 죽었어요.
죽었어. 어떡해요. 적으로 한타 때 스웨인이 스웨인이 강력할 것인가, 사이온이 강력할 것인가. 그, 어, 잠깐만요.
이거 끌렸는데 이러면 잠깐만요.
끌렸거든요? 이거 바루스가 궁극기까지 쓰면서,
바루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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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웨인이 스웨인이
아, 근데 이게 죽을만 하거든요. 아, 아, 근데, 근데 데미지가 살짝 모자라고, 이게 아래쪽에서 컨디션은 그래도 나쁘지 않거든요.
아!
아, 강타 싸움 또 한 번 더 치면서 어떻게든 간에 사이온이 여기서 머리를 박으면은, 아, 이걸 피하겠다고.
또 바로 팀이 박으면서 이러면서 갈라졌거든요 지금.
아, 이게,
이러면서 사이온이 더블 킬.
아, 결국 욕심을 냈다가 이게 스웨인이 없으면은 사실 이 싸움을 하기가 쉬운 게 아니라서 쪽으로 가서 사이온이랑 같이 맞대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 타워 부수고 어, 이렇게 하면서 첫 번째부터 가져갑니다.
네.
그리고 아, 근데 이거는 좀 죽을 것으로 좀 보이죠? 아, 이거는 살리기가 힘들어 보이는데 미친 kiting을 한다고 해서 이게 될까요? 아, 결국은 아!
이거 근데 죽어요. 죽었어요. 이러면 네.
김초밥 선수가, 아, 이게
내가 보여준다 했잖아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지금.
어, 그래도 그래도 아래쪽에서 오리아나 한번, 어, 일단 일단 어 녹턴 궁극기 빼고 서로 이제 정글끼리 궁극기를 정리를 했고, 여기에서 스웨인이 궁극기를 끼워야 되는데, 어, 아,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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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초에 기본 기본 체력이 안 돼서, 아, 이거 게임이 거의 간 거나 다름이 없어 보이거든요.
우리 하나를 모르는데 노턴 궁이 어 이러면 텔 탔어요. 사이온이 텔 탔어요. 스웨인이 죽어요. 이러면 죽었어요. 어 이거 근데 마오도 급하게 탔는데
이거 이거 데미지가 너무 모자라. 이게 뭐 나피리가 궁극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리고 임샛별 선수 뭐만 하면 땡겨! 오리아나도 땡겨! 그냥, 야, 그냥 이렇게 하면서 더블 킬.
땡겨. 와. 더블 킬.
이 사이온을 막겠다라는 구조로 움직이는 게 이게 사실 안 돼서 이게 가불기. 아, 그러면서 안쪽으로 깊게 빨렸던 엔도가, 아, 그 이해가 돼요, 심리가.
아이고야. 나피리가
그러면서 아래쪽에 또
이러면서 이러면서 오리아나 궁이랑 같이 쓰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아무리 스웨인이라도
후인이라도 죽을 수밖에 없어요.
바루스한테 한 번 꿰뚫리면 너무 아파요. 그렇다고 이걸 먼저 치기도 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선push라도 해야겠다라고 영웅 선수가 들어는 가는데, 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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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아 일단 맞춰가지고 했는데 스웨인 스웨인이 한 번에 아 일단 삼 인궁 들어갔거든요.
근데 사이온이 내가 앞라인 쓸게 하면서 일단 궁켜! 일단 궁켜!
오리아나 shockwave. 하지만 와 그냥 너무 세요.
우와. 근데 해결이 안 되거든요 지금?
이게 해결이 안 돼요. 어 사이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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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꿰뚫리면서 영혼의 영혼의 꽃 효과가 이렇게 하면서 triple kill.
더블 kill, triple kill!
그래서 나 이거라도 너로 너 이거라도 좀 죽어봐.
사이온 triple kill, 사이온 triple kill, 사이온 quadra kill!
사 바루스 quadra kill.
바루스 quadra kill! 이러면서
홍주아의 너 나와가 블라인드 카드가 이 게임을 집도합니다. One side예요. 양팀 서로 one side가 나올 정도로 어 임샛별 선수 또 신나게 <laughs> 아 진짜 꽤 뚫리네요.
자
그래서 아 너 이거 물 줄 알았다 하면서 오는데 아 일단 멍멍이가 그래서 여기에서 뭘 하고 싶어도 징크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탓에 아!
이러면서 다시 일단 일단은 일단 싸워 싸운데 와 징크스가 죽었는데요?
거드라에 죽었어요! 거드라에 죽었어요! <laughs> 징크스 그냥 사이언 거드라 맞고 죽었어! 이게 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비사! 그냥 집이 다 꿰뚫립니다! 야, 뭐 거드라 충격파 맞고 죽습니까? 내가 저거를 내가 시즌 육 대 말고 본 적이 없는데 어, 얘 분명히 사거리 조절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거드라에 꿰뚫려서 죽을 거라 와 이러면서 아 이게 이미
이런 일단 시도는 해보지만 어,
아 자독하게
넥서스 포탑이 하나 나갔고 두 개, 두 개째 이제 지킬 게 없어요.
아 이제 이제 그냥 아 알이 사라지고 있어요. 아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넥서스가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넥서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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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되었습니다. 지지.
지지.
이러면서 두 번째 경기가.
오케이, 여기서 mid 모야 한번 해도 되고 아니면은 털어.
그럼 나 집 좀 갔다 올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무서워.
갔다 왔.
나 무서워 콜 나왔다잉. 녹턴 바로 박아줘야 돼.
됐어, 안 무서워.
나촌 보이죠? 아 씨발 헛궁 썼다. 몰라 씨발 박아.
자, 우리 힘 빼, 우리 힘 빼.
음,
이거 끝낼 생각도
음, 끝내자.
저 새끼 쫄 없는데 못 끌나?
한 번 더 그랩 되나? 그랩 되나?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Bottom.
예.
이거부터 오른쪽부터 하자.
끌면 크랙.
야미.
잘 가고. 아니, 이거 뭐, 강영옥인데? 느낌 존나 야무진데? 샛별이?
어때, 어때, 어때? 내 크랙, 크랙 플레이 블츠 어떤데?
좋았.
<laughs>
나이스.
너무 좋았다. 우리, 우리 파파야.
좋았다.
나이스.
맞아. 좋았다.
블리츠크랭크가 신이었다.
그는 신, 그녀는 신이야.